지인님, 오늘 소개팅 남이랑 두 번째 만났는데 얘기할 때 1시간 반 정도 얘기하면 말이 끊겨요. 그래서 제가 일어나자고 하고 왔는데 인연이 아니겠죠? 난 대화 끊기면 못 만나. 진짜. 사람이 정말 막 미친 듯이 좋진 않을 수 있어. 근데 같이 있는 시간이 즐거워야 만나죠. 일단 뭐 카톡 조금 해보고 만나서 잠깐 대화해보면 답 나오지 않아요? 너무 어색해서 이제 저희 일어날까요? 이 정도면 좀 힘들다. 전 저건 안 될 것 같아요. 적어도 재밌어야지. 얼굴이 재밌던가 성격이 재밌던가 아니면 나랑 잘 맞던가 세 개 중에 하나는 해야지. 하루 종일 있어도 재밌으면 없던 호감도 생기죠. 언니 30대 솔로인데 회사에서 히스테리 생기려고 하는데 안 생기게 하는 방법 있을까요? 제가 안 그래도 영상 찍으려고요. 노처녀 히스테리에 대해서. 너 노처녀 히스테리야. 이걸 좀 알려주려고. 근데 희한하게 다 히스테리가 있어. 제 친구도 그렇고 저랑 그런 얘기 하거든요. 원래 성격이 약간 지랄 맞은 부분이 있는데 노처녀 히스테리라는 얘기 들을까봐 오히려 요새 착해졌다고. <laughs> 안 생기게 하는 방법? 그냥 그때마다 알아채야 돼요. 아, 내가 또 히스테리 부리려고 하네? 이런 거. 그걸 모르니까 계속 하는 건데 계속 알아채야죠. 그래도 이렇게 얘기하는 것 자체가 히스테리 덜 부릴 수 있는 사람입니다. 와, 근데 노처녀여도 남자친구 있는 40대 언니는 성격도 좋고 유쾌하고 같이 있으면 재밌어요. 남자친구가 있고 결혼에 대해서 스트레스가 없는 결혼 안 한 나이 많은 여자는 괜찮아요. 근데 결혼하고 싶은데 못했거나 남자친구가 없어서 스트레스를 받아 하면 100% 나옵니다. 노처녀 히스테리는. 나 좋다는 사람 많고 나이에 별로 크게 신경 안 쓰고 있고 결혼에 대해서 스트레스 안 받고 있으면 노처녀 히스테리 나오지 않지. 근데 결혼하고 싶고 나이는 점점 들어가고 출산 문제도 걱정이 되고 내 남자친구는 없고 내 눈은 하늘 꼭대기에 있고 그냥 나 좋다는 남자는 눈에 성에 차지도 않고 그러면 이제 히스테리가 나오죠. 172에 79kg, 38살, 공무원, 동산 2억 정도 있으면 가입 가능한가요? 아니, 가입은 뭐 불가능한 건 전혀 없고요. 다 가능하신데 이상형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얘기가 달라지겠죠. 이상형이 하늘 꼭대기에 있으면 곤란하고 무난한 이상형을 가지고 있으면 가입은 당연히 됩니다. 이상형이 높다는 기준이 뭐냐면 객관적으로 봤을 때 내가 원하는 이상형의 사람이 나를 만나는 게 정상인가 이걸 봐야지. 예를 들면 자, 내가 나이가 37, 외모 그냥 보통, 그냥 모아놓은 돈도 한 1억 있다 칠게. 외모 보통이고 집안도 평범해. 근데 상대방은 나이 차이는 안 났으면 좋겠고요. 키는 180 넘었으면 좋겠고요. 훈남 좋죠. 대기업 다니고 연봉 1억 정도 됐으면 좋겠어요. 그 사람이 나를 만나는 게 정상이냐고. 왜 만나? 그 사람이 자기를? 그쵸? 성격이 좋아서 뭐 만날 수도 있죠. 그러나 처음부터 소개를 받아서 어떻게 끌리겠어. 사람은 다 자기보다 더 낫거나 적어도 내가 원하는 어떤 요소를 가지고 있어야 뿅 가는 그런 게 있는데 그런 게 없잖아. 없는데 어떻게 만나. 누님, 요새 결혼을 안 하려는 문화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결혼하려고 매일매일 와요. 못하는 사람들이 결혼 안 한다고 하는 겁니다. 본인 자산 10억 그냥 안정적으로 딱 깔려있고 월 500 딱 벌고 그럼 결혼 안 할 거야? 아니잖아. 할 거잖아. 내가 원하는 사람과 만날 수 있으면. 결혼을 하고 싶은 사람 너무 많아요. 다들 하러 문의하잖아요. 언니가 말하는 방목의 핵심이 뭐예요? 방목 아니에요. 방생이에요. 방생은 놓아주는 거고 방목은 뭐 지켜보는 거라고 하는데 아니요, 아니요. 방생입니다. 방목은요, 가둬놓고 어디까지 가나 한번 보자, 저기까지 끈 길게 해주는 것 뿐이잖아. 목줄 달아놓고. 그게 방목이죠. 끈 잘라라니까. 완전히 자유롭게 해주는 게 방생입니다. 그때 갈 놈들은 그냥 나랑 안 맞는 거예요. 근데 나를 정말 좋아하고 나랑 핏이 맞고 정말 내 사람으로 남을 사람은 안 가요. 목에 줄 달아놓으면 도망가고 싶지. 근데 끈 풀어주면 내 주변에서 놀아요. 완전한 자유를 주는 겁니다. 근데 그때 이상한 짓 하는 사람은 정리해야죠. 좋은 여자란 어떤 여자일까요? 좋은 여자요? 남자의 기준에서 말씀드리면 되는 건가요? 내가 남자라면 좋은 여자는 나를 존중해주고 나한테 따뜻하게 말해주고 그리고 나와 함께 아이를 잘 키워줄 수 있는 밝은 여자인 것 같습니다. 좋은 남자? 내 기준에서 좋은 남자? 착한 남자요. 제 기준에 착한 남자는요, 자기 밥벌이 알아서 잘 하고요, 나한테 예쁘게 웃어주고요, 그리고 늘 내가 사랑받고 있다고 느끼게 해줄 수 있는 사람. 그게 좋은 남자인 것 같습니다. 제 기준에서는요. 그런 남자 만나면 참 좋겠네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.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많이 봐주셔서 감사해요. 안녕, good night. 저 갑니다. 안녕.